안녕하세요. 이쌤 유니버스 비즈니스입니다. 최근 셀프 세차장이 전국 곳곳에 늘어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자동차 증가와 세차 수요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나요? 놀랍게도 많은 셀프 세차장 창업은 절세 전략의 일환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창업자금 증여세 과세특례와 관련된 셀프 세차장 창업의 숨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창업자금 증여세 과세특례란 부모가 자녀에게 창업자금을 증여할 때 증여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 오억 원까지 비과세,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일반 증여세율보다 낮은 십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되는 제도입니다. 일반 증여세율은 최대 오십 퍼센트, 창업자금 특례세율은 최대 십 퍼센트입니다. 주요 조건은 자녀는 만 십팔 세 이상, 부모는 만 육십 세 이상, 창업업종은 특례 적용업종으로 셀프 세차장이 포함됩니다. 증여받은 금액은 이 년 이내 창업, 사 년 이내에 전액 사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십억 원을 증여받아 셀프 세차장을 창업한다고 가정해볼까요? 일반 증여세로 계산하면 약 사억 원의 세금이 부과되지만 특례를 적용하면 일억 원으로 줄어듭니다. 과세 특례를 받기 위해서는 창업업종이 특례 적용 업종이어야 합니다. 아래 그림을 통해 적용되는 업종과 제외되는 업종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식점, 치킨 전문점, 빵집, 셀프 세차장, 미용실, 제조업, 건설업 등이 포함됩니다. 다만 커피 전문점, 주점, 노래방, 피씨방, 병원, 복권 판매점, 일반 교과학원, 도소매업, 부동산 임대업 등은 제외됩니다. 셀프 세차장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창업자금 특례의 요건을 충족하면서도 창업 비용과 운영 부담이 적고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셀프 세차장은 특례 적용 대상 업종으로 창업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교적 낮은 창업 비용으로 초기 설비 투자만 있으면 인건비 부담이 적고 자금 사용 계획이 명확합니다. 고정 수요 확보가 용이합니다. 자동차 보유율 증가와 셀프세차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는 시장 환경이 매력적입니다. 셀프세차장 창업은 특례 적용 업종 중에서도 초기 투자 대비 안정적인 수익성이 높아 창업 아이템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단, 창업 전에 업종과 자금 사용 계획을 철저히 검토하고 법적 요건을 준수해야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례 활용을 위해 반드시 세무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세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쌤 유니버스입니다.